미분양이 이때 딱 나타나잖아요. 그럼 이제 이 9억, 9억, 이 8억, 9억에 나오는 매물을 굳이 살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시간이 좀 변화가 생기면 뭐 더 어떻게 보면 상승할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매수자들이 더 버티게 되면 급해지는 건 매도자들이.
네, 그동안 너무 오른 집값 이제 변곡점이 시작된 것일까요? 이번 시간엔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 이현철 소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역대급 이 거래 절벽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단도직입적으로 현재 부동산 시장 분위기 변곡점이 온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사실 이제 변곡점이 확실히 온 게 맞죠. 네.
음,
지금은 이제 확실한 정책이 아직까지는 사실 하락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시장이 아직은 뭐랄까 버티는 힘이 좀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정체기로 보는 게 맞고, 그러니까 이제 상승은 거의 끝났다 이제는. 그리고
좀 변곡점 나타나는 좀 구체적인 어떤 현상들이 좀 있을까요? 네,
가장 첫 번째는 매수자들이 집을 이제 안 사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변수예요. 그 전까지는 매수자들이 가격이 높아도 사실은 쫓아가서 샀거든요. 그걸 이제 제가 적극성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적극성이 굉장히 강했던 매수세였는데 이제는 그 매수세가 이제 굉장히 적극성이 현저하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음,
사실 매수자들이 아예 안 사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도 현장에서 제가 쭉 지켜보면 매수하겠다, 매수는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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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이제 좀 싸게, 예, 싸게.
음,
그리고 좀 올라갈 수 있는 거, 예, 이런 거를 지금 사려고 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네, 네.
근데 그게 지금 관망으로 이제 변하는 이유가 올라가는 것에 대한 의문이 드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지금 그거를 이제 완전히 뒷받침해주는 이제 그 제도나 현상이 나타난 게 이제 금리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대출 규제가 생기고 이러면서 이제 매수세를 아, 이제는 더 이상 이 집값이 올라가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매수세들이 확실히 이제 줄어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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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게 안 사기 시작하면 이제 문제는 매도자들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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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을 가진 사람 중에 그동안에는 상승이 이어지면서 조금 여유 있는 이제 매도를 했었거든요. 예, 좀 호가를 좀 올리기도 하고 이래도 조금 기다리면 누군가 사겠지. 이러는 매도 형태가 이루어졌다면 이제 매수자들이 안 사기 시작하니까 매도자들이 조금씩 급해지는 거예요.
음, 음,
급해져서 이제 정말 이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분들 있죠. 특히 이제 이럴 때에 가장 그 시간적 여유가 없는 분들이 갈아타는 일시적 1가구 2주택, 예, 이런 분들이 잘못하면 세금 폭탄을 2주택자가 되는 순간 이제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잖아요.
네네. 음. 아, 그쵸. 반드시 팔아야 되니까. 네. 음. 네네.
그러면은 이거를 조금이라도 깎아서 그냥 팔아버리는 게 오히려 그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때 매수자들이 안 사니까 급매물로 던지는 상황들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네네. 그런 이제 급매물 물건들은 이제 뭐 아까 말씀하셨듯이 1가구 1주택, 2주택자들 이제 그런 이제 경우가 많은데 이런 그 급매물이
네네. 네.
계속 나올 수 있을까? 그런 이제 그런 수요들이 다 해소가 되면 네.
예, 예, 예. 네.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그 일시적 1가구 2주택자들이 지금만 있었냐.
네네네. 음,
이걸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네네.
이게 2020년 초반, 20년에도 있었고 21년에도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네. 음,
근데 이런 사람들이 팔 때 시장 상황이 받쳐주면 급하지가 않았어요.
네네.
그래서 여유 있게 가격을 호가도 올려놓고 팔려고 한 3, 4개월 정도 여유 있게 내놓으면 그게 팔렸던 상황이죠.
네.
그래서 사실 시장에서 급매물이 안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매수자들이 안 사기 시작하잖아요.
음,
그래서 급매물이 나오는 걸 매수자들이 확인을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대출 규제나 금리 인상 뭐 이런 거는 뭐 당분간 뭐 급하게 없어질 요인이 아니잖아요.
음, 음,
계속 지속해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은 매수자들은 이제 집값이 안 올라갈 확률이 좀 높다라는 쪽으로 이제 베팅을 하게 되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매도자들이 일시적 1가구 2주택자들은 사실은 지금도 뒤로 계속 있는 거예요. <laughs> 있습니다.
앞으로도 있으니까, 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급해지고 제가 이제 예상했을 때 이런 상황이 지속이 되면 이제 다주택자들의 매물도 나올 것이다.
음, 어,
그러니까 다주택자들이 사실은 지금 양도세 중과 때문에 많이 잠겨 있다라고 이제 알고 있잖아요.
네, 그쵸.
예, 그거는 이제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예를 들어서 내가 10억을 벌었어요.
네. 음, 음,
근데 그거를 세금으로 한 7억, 8억 뭐 이렇게 <laughs> 하면은 정말 손해 느낌, 정말 억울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쵸. 예, 예. 팔고 싶지 않죠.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이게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사실 이것도 소용이 없는 거죠.
음, 음,
예, 이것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이제 다주택자들이 어떤 매물부터 내놓냐면 좀 늦게 사서 시세 차익이 약한 거 있잖아요.
네네네.
예, 세금이 좀 다른 거보다 좀 덜 나오는 거.
덜 나오는 거. 네. 음.
이런 거를 지금 빨리 던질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서 시간이 좀 변화가 생기면 뭐 더 어떻게 보면 상승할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매수자들이 더 버티게 되면 급해지는 건 매도자들이라는 거죠.
네. 변곡점의 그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지난번에 오셨을 때 이제 미분양 얘기를 하셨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지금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미분양이 조금씩 늘고 있다라는 <laughs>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실제로.
네, 네. 아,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뭐 대구는 이제 좀 심해졌고, 대구 이제 지방의 일부들도 미분양이 나타났고, 심지어는 이제 수도권에서도 미분양이 거의 제로인 상황이었는데 지금 경기도 외곽에서, 제가 분명히 경기도 외곽에서 이제 미분양이 나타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네. 음. 네네. 어, 네. 네, 네, 네. 네, 기억납니다.
근데 지금 이제 경기도 외곽 쪽에서 미분양들이 서서히 나타나고, 심지어는 송도에서도 이제 최근에 미분양이 나타났었잖아요.
네. 음. 음.
얼마 전까지 한 뭐 지금 한 4, 5개월 전만 해도 이런 상황을 예상하기 어려웠었죠.
네, 어려웠죠.
예.
예.
그런데 지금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상황을 좀 잘 분석을 해보면 생각보다 경쟁률이 높게 들어간 현장에서 미분양들이 나타나는 게 있어요.
네. 음.
그럼 그거를 이제 왜 이런 경쟁률이 높으면 수요자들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네.
그러면은 여기에 당첨된 사람은 당연히 계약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왜 이 사람들이 계약을 포기할까?
음. 음.
그리고 여기서 계약을 포기하게 되면 문제는 이 청약자는 청약 기회를 이제 영원히 잃어버리잖아요.
그쵸. 예.
어느 일정 기간 동안.
당첨 제한이 있으니까.
예.
네네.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결정을 할 때 심사숙고해야 되거든요.
음.
그런데 이게 이제 나타나는 거는 뭐냐면 지금까지 이 사람들이 어떤 상황으로 처해 있는지를 좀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청약을 이번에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음.
뭐냐면 그 전부터 청약을 계속 넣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처음에 청약을 넣을 때는 아마 자기 기준, 좋은 집 아니면 올라갈 집 이런 거 딱 따져보고, 아, 이런 현장은 별로야, 제외시키고 내가 이거는 진짜 좋아.
네. 음.
그럼 여기에다 청약을 넣었어요.
음.
근데 여기서 무조건 떨어지죠. 이런 분들은 <laughs> 경쟁률이 높으니까 웬만한 가점이 높지 않고서는 다 떨어지는 거죠.
음. <laughs> 그쵸, 그쵸. 예, 예. 예. 가점이 높아야지. 예.
이걸 몇 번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내가 좋은 집을 고르는 게 의미가 없구나.
음.
그러면 조금 내가 안 좋았던 집들의 상황은 어떤가? 그 전에 내가 포기했던 집들을 보니까 다 올랐어요.
어,
그러면 아, 내가 지금 기준을 어떻게 보면 잘못 세웠구나. 지금은 당첨되는 게 더 중요한.
당첨이 목표다. 예.
<laughs> 그래서 이때부터 나타나는 게 뭐냐면 그냥 무작정 넣는 거예요.
음, 음, 있는 거 다. 예, 예.
예, 있는 거 넣는 거죠. 그래서 나오는 요즘 사자성어가 선당후곰.
아, <laughs>
<laughs> 네. 일단 당첨되고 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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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고민은 나중에 하는 거죠.
아, 후 고민이구나. 네.
예, <laughs> 고민할 때 곰, 이걸로 가는 거죠.
<laughs>
그래서 선당 후곰이 나타나는 건데 그게 나타나는 이유가 그 전에 상황을 보면 이 사람들이 좋은 집, 나쁜 집 다 골라가면서 넣었다가 그게 의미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청약자들이 고민하지 않고 일단 당첨되는 쪽으로 그냥 무조건 넣는 거예요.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이제 그 갑자기 이상한 상황이 벌어지는 게 나는 당첨될 확률이 없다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덜컥 당첨이 되는 거죠.
음, 된 거야. 예.
네. 그럼 이게 뭐지?
음, 음, 음,
처음에는 기뻤다가 갑자기 의아해지는 거죠. 이게 뭐지? 나는 분명히 예상치 않았는데 당첨이 됐어. 그럼 뭔가 좀 시장 분위기가 이상하네?
음.
그러면 이때 고민을 이제 굉장히 심도 있게 하죠.
네네네.
짧은 기간 안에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데, 아, 그럼 이때 이제 고민하던 사람 중에 자리가 좀 안 좋은데 당첨된 분들 있죠.
음, 음.
이런 분들이 이제 포기를 하는 거예요.
아,
조건이나 이제 특히 송도 같은 경우에는 뭐 계약금도 220% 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조건들이 있었잖아요.
음. 네네네.
그리고 대출 규제도 있고 이런 거 이제 고민 않고 넣었다가 이제 현실에 부딪히니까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이런 부분. 그렇게 생기면서 이제 계약 포기자들이 생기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이 들어가는구나.
계약 포기자들이 생기면 그 다음 예비 순서자들이 이제 넘어가잖아요.
예. 네. 음, 음.
순서가 줍줍이라고 해서 이제 예, 넘어가면 이 사람들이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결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쵸, 그쵸. <laughs> 그쵸.
뭔가 되게 찝찝한 거죠.
예, 포기한 물량이니까 그 사람들 고민하겠죠, 더.
예. 네.
예.
근데 이제 주변 상황이 예전에는 대출 규제도 없고 금리도 낮고 뭔가 이렇게 짓누를 만한 게 없으니까 그거를 과감히 선택도 했었는데 이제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짓누르고 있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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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분양들이 나타나는데 사실 이 미분양이 나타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미분양이 나타나면 매수자들이 제가 안 산다고 했잖아요.
음. 네네.
미분양이 없으면 언젠가는 또 사요.
음,
네, 언젠가. 왜냐하면 급매물 일반 시장에서 급매물이 나오잖아요.
네.
그럼 이제 그거는 사잖아요. 지금 매수자들이 급매물은 사고 있거든요.
음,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시장이 하락하는 모양새가 나타나는 거고.
음, 음.
근데 급매물이 나타나서 사게 되면 그 다음 매도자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10억, 시세가 10억인데 7억의 급매물이 나와서 거래가 됐어요.
네, 네.
그럼 그 다음 매도자들은 절대 7억에 안 팔거든요.
음, 음, 7억보다 좀 높게.
그렇죠.
예.
왜냐하면 7억에는 팔렸으니까.
음.
그러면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죠.
음.
아, 8억 정도에 한번 팔아볼까? 그러면은 매도 매물들이 이제 몇 개 8억에 나와 있어요.
네네네.
그러면은 매수자들이 7억이 나오길 기다리다가 아, 이제 지치는 거죠.
음.
근데 문제는 이런 비슷한 상황을 몇 번 겪었단 말이죠.
음. 음.
9.13 대책 때도 그렇고 뭔가 시장이 하락하는 듯한 모양새를 냈다가 급매물 거래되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니까 더 올라가더란 말이죠.
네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기회를 잃으면 안 되겠다 해서 매수자들이 8억에 또 사는 사람들이 생겨요.
네네.
그럼 그 다음 매도자는 이제 8억이 아닌 8억 5천 내지 9억. 그러면 이제 시장 그래프상으로 보면 10억에서 7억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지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매수자가 조금씩 조금씩 급해지게 돼요. 이런 상황이 되면.
음.
그래서 이제 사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미분양이 이때 딱 나타나잖아요.
네.
그럼 이제 이 9억, 9억, 이 8억, 9억에 나오는 매물을 굳이 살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네. 아.
매수자들이.
음.
예. 왜냐하면 그거보다 더 좋은 물건들이 지금 있잖아요.
네. 새 아파트가 또, 예.
미분양으로. 그러면 얘하고 얘를 놓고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음.
매수자들은 살 물건이 다양해질수록 급하지가 않은 거죠.
음.
결정장애가 생겨요. 이때부터. <laughs> 결정장애가 생기면서 자꾸 결정을 뒤로 미루는 경향이 생기는 거죠.
<laughs>
예.
아, 그쵸. 예.
그러면서 이제 매도자들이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음. 음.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다시 8억으로 올렸던 매물을 7억에 내놓게 되고 여기서 이제 좀 심해지면 7억 밑으로도 나오는 거죠.
네네. 음. 아, 그 미분양이 그때 생기는 게 되게 중요한 영향을 미치네요.
그렇죠. 예, 이게 시장이 나란히 분양시장과 일반 시장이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 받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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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상승장에서는 일반 시장이 올라가고 분양시장에 이게 싼 물건이 돼서 얘가 프리미엄이 붙고 얘가 프리미엄이 붙으니까 얘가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시너지 작용을 내면서 올라가는데 떨어질 때는 같이 이제 서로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네네. 음. 음. 네네. 음.
얘가 먼저 좀 떨어지고 일반 시장이 분위기가 다운이 되면 이 분양 시장에서 미분양이 생기고 미분양이 생김으로 인해서 일반 시장의 침체, 그 분위기가 더 침체가 되고 그렇게 되면 분양 시장에서 미분양이 더 많이 생기게 되죠.
음. 음. 음.
그래서 얘네들이 서로 이제 영향을 주면서 시장 분위기를 계속 다운시키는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네네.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정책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아직 서울 수도권 시장에서는 이제 미분양이 본격적으로 아직 나타나지 않았잖아요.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매도자들이 버틸 힘은 있다.
네네.
예.
아, 그래서 이제 네, 그렇다면 이제 그 뭐 쟁점이기도 하고 논란이기도 하고 궁금점이기도 한데 서울에서는 그 미분양이 언제쯤 나올까 뭐 이런 의견 질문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미분양이 이제 언제쯤 생기느냐 정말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서울 수도권 시장은 한 시장으로 보는 게 좋고요.
음, 음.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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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간차가 약간 있는 거예요. 시간차가.
음,
그래서 제가 경기도 외곽에서부터 사실 인기가 좀 떨어지는 데들부터 이제 미분양이 사람들한테 인식이 뭐냐면 아, 저건 좀 비싸.
음, 음,
아니면 저건 진짜 올라갈까?
음,
이런 느낌이 생기는 것부터 이제 미분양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경기도 외곽에서부터 생겨서 경기도 안쪽으로 이렇게 서서히 미분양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이 분위기가 다운이 될 가능성이 많은 거죠.
음.
그러니까 서울은 조금 시간적 여유가 좀 있는 편인 거죠.
네, 네. 있다. 네, 네.
미분양이 생기려면. 그래서 제가 볼 때 이제 경기도는 올해쯤부터 이제 미분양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음. 네, 네.
서울은 이제 내년 정도.
음,
내년 정도나 아니면 사실은 어쩌면 서울은 미분양이 안 생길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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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러면 서울은 올라가냐?
음,
그렇지 않은 게 그 전체 시장의 분위기가 같이 나오는 거죠.
네, 네. 음,
실제로 2008년 이후에 하락할 때 서울의 미분양 개수는 많지 않았어요.
네.
한 1,000개 조금 넘는 수준밖에 안 됐었거든요.
음,
그때 경기도는 뭐 2만 가구가 넘게 미분양이 누적되어 있었는데 서울은 한 1,000, 한 500, 700 이 정도밖에 미분양이 없었어요.
그쵸. 많았죠. 네, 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가격은 40%, 뭐 50% 떨어진 것들이 수두룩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체 그 서울 수도권 시장 분위기에 같이 흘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서울의 미분양이나 이런 것들은 좀 늦게 나타날 수 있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서울이 뭐 급격하게 막 미분양이 쏟아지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 분위기를 전체적으로 타는 건 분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네,